온갖 음해에 시달렸습니다. 여러분 이거 딱, 딱, 딱.
아, 이 새끼 미쳤나. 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 아! 이 새끼가 진짜, 씨! 경찰서 가고 싶어! 어? 경찰서 가고 싶어! 야! I D Q M Q P R D I! 빨리 안 꺼? 어? 한두 번이 아니야. 어? 이 새끼 한두 번이 아니야. 어? 아, 자. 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 어!